중국의 반도체가 심상치 않다는 소식이 중국 현지로부터 들려오는 상황입니다. 또한 지금까지 푸대접하던 한국의 삼성과 하이닉스로 인해 날벼락을 맞는다는 소식입니다. 불과 이번 달 초만 해도 중국에서는 올해부터 획기적인 전환점을 맞는다고 했으며 중국의 반도체 굴기가 길어도 십 년 안에는 성공할 것으로 예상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이러한 의견이 왜 중국에서 나오고 있으며 여기에 특히 한국이 거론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시진핑 국가주석은 삼연임을 공식적으로 확정지은 지난 삼월에 반도체 관련 중대 선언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은 반도체 굴기에서 결정적인 우위를 잡게 되었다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시진핑 주석은 미중 패권 싸움으로 인해서 중국의 생명이 달려있다며 반도체 부활을 선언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반도체 굴기를 두고 생명이 왔다 갔다 한다고 지칭한 것은 거의 처음 있는 일인데요. 그러면서 중국에서는 이제 중국의 반도체 자립 비율이 크게 올라간다며 시 주석의 일화를 예로 들었죠. 국영 쉬저우 건설기계 그룹의 엔지니어는 시 주석이 자신의 회사에 방문한 자리에서 이천십칠 년 저희 회사 시찰 때 탑승하셨던 전천후 이백이십 톤 크레인의 국산 부품 비율은 당시 칠십일 퍼센트에서 이제 백 퍼센트가 됐습니다. 라며 부품의 국산화에 대해 시 주석에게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그 크레인에 사용된 반도체는 어떠한가? 그것도 국산인가? 라고 시 주석이 물었습니다. 시 주석의 질문에 산정하이는 모든 반도체가 국산이라고 답을 했으며 쉬저우 건설기계 그룹 엑스엠지는 현재 모든 제품의 부품 구십일 퍼센트를 만들 수 있다. 과거 육십이 퍼센트에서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베이징에서 열린 전인대 이후에 시 주석이 반도체 자립을 강조한 뒤 공개된 대화의 일부입니다. 이에 시 주석은 세계적인 수준의 엔지니어링 기계를 만드는 엑스엠지를 치하했다고 신화통신은 전했습니다. 홍콩의 에스엠피에 따르면 해당 대화는 중국의 지속적인 기술 자립 강조와 관련한 시 주석의 강력한 신호로 읽혔고 엑스엠지는 중국 반도체 자립의 모범 사례로 반짝 주목받았다며 시 주석은 올해 양회에서 기술 자립을 누차 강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보도가 나가자 업계에서는 오히려 고개를 내저으며 공산당 선전에 불과하다는 반응인데요. 왜냐하면 중국에서 다른 반도체가 아니라 크레인이나 굴착기 등 건설 장비에 사용되는 반도체를 언급한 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사용되는 첨단 반도체에 쓰이는 공정이 아닌 성숙 공정이라는 것입니다. 성숙 공정은 보통 이십 나노 정도의 반도체를 이야기하는데 중국에서 반도체 자립이라고 자랑은 했지만 성숙 공정에만 집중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드러난 장면이라는 해석이 나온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 공산당은 이공이오 기술 굴기가 거의 실패가 확실시 된 뒤에 현재 크게 긴장하는 상황입니다. 바로 시 주석이 반도체를 어떻게든 무조건 해내야 한다는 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만약 실패한다면 관련자는 문책을 당할 것이고 심한 경우 숙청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분위기인데요. 왜냐하면 최근 수개월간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을 금지시키기 시작했는데 그 효과가 이제 제대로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삼 년 전 화웨이의 반도체 스마트폰 부품 등 첨단 납품을 금지한 뒤 화웨이가 사실상 스마트폰 시장에서 퇴출되는 모습이 나온 것처럼 현재 중국의 반도체 납품 회사들이 줄줄이 폐업하는 경우가 작년과 올해 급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들은 대규모의 지방정부 지원금과 은행의 대출을 받는 기업체들이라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지난 삼 년간 코로나로 인해서 물류와 공급망이 막혀 매출이 크게 줄어들었는데 코로나가 끝나가면서 미국의 반도체 압박이 시작되니 속절없이 무너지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또한 중국은 헝다로부터 시작된 부동산 위기로 경기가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 반도체 수요가 전반적으로 줄어들었고 한국조차 중국향 수출이 크게 쪼그라든 상황에 있습니다. 전세계 디램 일 위를 하고 있는 한국도 수출이 급감하는데 중국 내수 시장은 말할 필요 없이 무너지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되면 중국의 반도체 자립은 더욱더 희망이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 주석은 사면임이 공식 확정되자마자 반도체부터 살려내라는 불호령을 내린과 동시에 거의 필사적인 마지막 승부수를 띄웠는데 다시 한번 반도체 기금을 조성한 것입니다. 중국 증권당국은 중국판 나스닥인 커창반에 약 백구십조 원의 반도체 기금을 조성하고 중국의 반도체 개발에 다시 한번 대대적인 금액을 쏟아붓는 노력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수박 겉핥기식의 개발이 아니라 반도체 핵심을 이끌어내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은 물불 안 가리기 식으로 반도체 기술을 훔치려는 시도가 등장했는데요. 항상 중국은 안 그래도 산업 스파이를 통해서 기술을 훔치는 등의 행위를 일삼아 왔는데 이제는 벼랑 끝에 몰려서 반도체 관련 국가의 기술을 탈취할 것이라는 예고가 되는 셈입니다. 실제 최근 세계 일 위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회사 에이에스엠엘은 노광장비 도면을 중국 직원에게 도난당했습니다. 사실 중국은 에이에스엠엘 없이는 반도체 생산 자체가 불가능한데 네덜란드 당국은 미국과 수출을 안 하기로 협의했습니다. 또한 미 상무부는 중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 수준을 매우 강화한다고 금주에 밝혔습니다. 반도체 회사들은 미국 기술이 적용된 장비를 중국에 수출할 때 반드시 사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말이 사전 허가지 사실상 중국행을 불허한다는 뜻이 되기에 중국은 기술을 훔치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 매체는 현재 유일한 희망은 일본이라는 취지의 보도를 실었습니다. 매체 차이신에 따르면 알려진 바와는 다르게 아직 일본은 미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에 참여하지 않았으며 중국에서 스마트폰이나 기타 반도체에 쓰이는 카메라 장비 회사 니콘에 기대를 건다는 겁니다. 매체는 기시다 총리는 아직도 바이든 대통령의 수출 통제 요청을 이행하지는 않고 있다면서 이는 대중 수출이 사십 퍼센트인 일본이 중국 시장을 쉽게 포기하지 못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은 연 십조 원가량을 중국에 반도체 장비를 수출하기에 적지 않은 무역 수지를 포기하게 되죠. 실제 일부 일본 회사는 회로 기판의 경우 구십 퍼센트가량 중국 수출이라 사실상 막히면 회사가 망하게 됩니다.
게다가 중국은 일본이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를 진행하면 희토류 카드를 다시 들이밀 걸로 보입니다. 일본이 반도체를 막는다면 우리도 희귀광물을 막겠다는 보복 카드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결국 일본도 미국 눈치에 장비 수출을 단행할 수밖에 없다는 의견이 나오는데, 이미 기시다 총리는 지난 일월 미국 네덜란드와 삼각 동맹에 참여했으며 수출 통제를 공언한 상황이기 때문이고, 미국이 의회와 정부가 한몸이 되어 강력하게 중국 반도체 금지를 드라이브 걸기에 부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는 앞으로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제 중국 라인에는 고단위 공정 장비가 들어가지 못한다는 뜻이 되기도 한데요. 한국 역시 일본과 마찬가지로 중국발 수출이 거의 절반에 가까워 매우 손해가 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까지 한국의 무역 흑자를 이끈 이유 중 하나는 반도체 수출이었고, 절반이 중국발이었기에 한국의 무역수지 적자가 앞으로 큰 폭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생기고 있는 맥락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국 삼성전자가 한 발표에 중국은 망연자실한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한국의 삼백조 원 파운드리 투자 로드맵을 밝혔는데 이 방향성이 심상치 않습니다. 삼성이 파운드리를 확대하고 대거 투자하려는 것은 미래 먹거리와 관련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현재 반도체는 재고 과다, 가격 폭락으로 인해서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큰 폭의 적자가 예상됩니다. 그러나 티에스엠씨의 경우 작년에 영업이익이 칠십삼 퍼센트 폭등하며 사상 최고의 실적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최근 챗지피티 등 인공지능 관련한 칩 설계와 관련 엔비디아 같은 기업의 주문이 크게 늘어나고 있고, 파운드리는 몰려드는 주문을 소화하는 데만 해도 바쁘기 때문에 디램과 사업 구조 자체가 다른 상황입니다. 팹리스에서 설계를 탄탄히 하고 있는 대만은 선 주문을 받고 후공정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미리 수요를 예측을 해서 메모리를 생산해내는 삼성과는 영업이익에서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전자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사 분기에 메모리는 적자지만 파운드리에서만 흑자가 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다 보니 삼성은 티에스엠씨를 추격하고 미래 먹거리에서 파운드리 사업을 대거 키우기로 결정한 상황입니다. 지난 삼월 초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 출신 엔지니어를 부사장으로 영입한 것도 그러한 움직임입니다. 그런데 이는 앞으로 중국 시장에 의지하지 않고 투자도 대폭 줄인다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의 파운드리 사업을 키워서 이익을 내며 탈중국 할 수밖에 없는 사업 구조로 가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에서는 현재는 대만의 파운드리를 의지하고 메모리는 한국에서 대거 받고 있지만 앞으로 대만 파운드리조차 중국향 수출이 고사될 가능성이 있으며 삼성의 방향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중국 내 시설을 축소하면서 동시에 한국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키우면 상황이 크게 악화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삼성의 한국 투자 올인 결정이 또한 미중 간 관계에서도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은 한국이 미중 간의 줄을 타고 있었기에 한국은 선택을 똑바로 하라며 압박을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이 미국도 중국도 아닌 한국의 자체적인 파운드리 확충에 돈을 쏟자 이런 협박도 안 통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 업계에서는 한국의 반도체 장비 수입을 급하게 타진하는 모습도 보이며 한국조차 중국에서 서서히 발을 빼게 된다면 중국 반도체는 파멸된다는 의견도 등장합니다. 이와 같이 한국은 반도체에서 독자적 노선을 추구하면서 탈중국을 동시에 추구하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첨단 반도체 공급이 점점 차단되고 있기에 미래산업 패권은 갈수록 어두워지는 국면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